안녕하세요, 정조입니다. 오늘은 배민커넥트의 어플과 쿠팡이츠의 어플의 숨겨진 기능, 그리고 버튼들이나 이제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르는 내용들, 어플 사용에 대해서 진짜 다 알려드릴게요. 너무 많은 분들이 진짜 너무 자주 물어봐서 맨날 답변해드리기도 어렵고 실시간 답변도 안 되고요. 궁금해하시는 분들 마음도 이해는 돼요. 왜냐면 제가 처음에 이제 지금 저는 이제 좀 실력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처음 입장이라면 진짜 궁금해 하실 만한 해서 배민커넥트 어플과 쿠팡이츠 어플이 뭐가 다른지, 어떻게 시스템이 다른지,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, 어떤 버튼인지 전부 다 내용을 담아 볼게요. 일단 첫 번째, 배민커넥트의 어플을 보면 지연 요청 이 문구가 있어요. 그 클릭하는 문구. 그러면 오 분 선택할 수 있고 십 분 선택할 수 있고 뭐 이십 분 선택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지연 요청이 뭐냐? 아, 이 지연 요청은 예전에 저희가 이제 뭐 오 배차, 뭐 무제한 배차 할 수 있었던 시절에 그때 아주 중요하게 쓸 수 있었던 그 버튼이에요. 지연 버튼을 누르면 그 우리가 만약에 뭐 십 분 지연 누르잖아요. 그럼 고객한테 원래 예정 시간보다 더 십 분이 지연되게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지연 내용이 가기 때문에 지금은 배민온이라 그렇게 뭐 큰 지연 버튼을 쓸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버튼이 좀 있나 마-, 마나한 뭐 그런 버튼이고요. 이제 배민커넥트에 없는 거, 바로 쿠팡이츠에 조리 완료되었다고 조리 완료로 바꿀 수 있는 변경하는 그런 버튼. 그러니까 알림이 저희한테 오잖아요. 배민커넥트의 경우에는 업체에서 음식을 다 완료했다 해서 완료되었다고 업-, 이렇게 알림이 오질 않아요. 하지만 쿠팡이츠는 쿠팡이츠 업주가 조리가 완료되었으면 완료되었다고 변경해주면 저희한테 알림이 와요. 배민커넥트와 쿠팡이츠의 첫 번째 차이점이었고요. 두 번째 차이점, 뭐 차이점이라기보다 이거는 진짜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. 배민커넥트의 경우 현금 결제가 종종 있어요. 카드 결제도 있고. 근데 현금 결제와 카드 결제를 다 막을 수는 없어요. 배민은 알고 있어요. 마-, 그 당연한 거고. 왜냐면 카드 결제의 경우에는 어, 근데 점심시간 있잖아요. 건대나 이런 데 그 기업, 거기 다 법인카드로 결제하거든요. 그 주문도 양도 많아요. 엄청 대량으로 주문하기 때문에 배민에서는 이걸 놓칠 수 없는 주문이고, 카드 결제나 현금 결제는 끝까지 쭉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럼 현금 결제할 때 제일 답답하신 분들이 음식 가격만 받아요. 제가 다른 링크에서도 너무 많이 말하고 했지만 음식 가격만 받는 게 아니라 어떤 고객한테는 배달비까지 받아야 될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배달비 포함된 마지막에 현금 결제하기, 그리고 결제하기 완료 누르면 최종 얼마나 받아야 되는지가 나와요. 그 금액을 다 받아야 되는데 배달비는 빼고 음식값만 받아서 완전 무료 봉사하면서 오히려 돈을, 그러니까 배달비보다 더 자기가 배달비를 내주는 경우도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마지막에 버튼에 그 확인해야 되고요. 쿠팡이츠는 백 퍼센트 선결제이기 때문에 현금 결제, 카드 결제 걱정하지 않고 그냥 잡으면 됩니다. 세 번째, 이제 배민커넥트의 경우에는 추가 배차라는 시스템이 있어요. 그거는 제가 예전에 영상 올렸던 링크를 좀 이렇게 달아드릴게요. 추가 배차가 뭐냐, 간단하게 어, 일반적이지 않은, 어, 음식의 주문이나 이런 것 때문에 어렵게 배달을 해야 돼서 거기에 대해서 똑같은 주문의 콜을 하나 더 넣어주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삼천 원짜리 배달비를 받고 일을 하면 삼천 원짜리, 삼천 원짜리 똑같은 배달비 콜을 넣어줘요. 근데 이건 상황 상황에 따라 콜 넣어주는 건 다르니까 제가 위에 올려드리는 그 내용을 보시면 아마 이제 어떻게 추가 배차를 요청해야 되는지를 아실 거고요. 추가 배차라는 개념이 사실 배민 커넥트에는 있지만 쿠팡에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알기론 이제 뭐 고객이 주소를 잘못 적어서 다른 데다가 배송을 했어요. 그랬을 경우에 배민 같은 경우에는 그거 다시 갖다 줄 수 있냐 하면 바로 추가 배차 콜을 생성을 해서 나한테 입금이, 그러니까, 어, 어플상 확인이 되게끔 콜을 바로 넣어줘요. 그래서 그 콜을 믿고 그 금액을 믿고 가면 되는데, 쿠팡의 경우에는 추가 배차 넣어주겠다라고 하고 이때까지 제가 한 열 건 이상의 수많은 걸 목격, 열 건 이상의 이제 수많은 사례를 목격했지만 쿠팡의 추가 배차 금액 단돈 천 원입니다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쿠팡을 한다면 추가 배차 넣어준다고 다시 갖다 줄 수 있냐라고 하면 저는 안 해요. 배민의 경우에는 추가 배차가 더 쏠쏠한 경우가 있어요, 확실히. 그래서 추가 보상 배차 받는 개념으로 그 아까 올려드린 링크를 정독하시면 어, 배달 일할 때 하나라도 더 얻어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네 번째, 배민커넥트와 쿠팡이츠의 좀 다른 점이 하나가 또 있어요. 배민은 이제 뭐 비대면 완료라고 써있던 뭐 하던 간에 무조건 사진 찍는 어플 상에 이제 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비대면이든 아니든 앞에다 놔야 될 경우에는 그냥 어플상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렇게 찍으면 고객센터로 우리가 찍은 게 고객센터로 그 사진이 넘어가요. 그러면 이제 고객이 고객센터에 문의를 했을 때 그 사진을 가지고 고객에게 보내드리면서 확인하는 작업을 결-, 걸치죠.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기 때문에 저희에게 전화 오거나 이럴 경우가 많이 없어요. 거의 없죠. 근데 쿠팡의 경우에는 사진을 찍는 기능이 어쩔 때는 생기고 어쩔 때는 생기지 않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니까 뭐 문 앞 배송을 선택해서 사진 찍기 버튼을 뭐 하여튼 제가 주문을 쿠팡으로는 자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생기질 않아가지고 저는 쿠팡 한다면 비대면 결제, 그러니까 비대면 앞에 놓는 거의 경우에는 그냥 백 퍼센트 다 사진 찍습니다. 가-, 사진 찍는 기능이 안 나와도. 사진을 찍지 않고 배송을 했는데 고객이 음식이 없었다고 하면 사진 안 찍은 기사가 그냥 백 퍼센트 물어내는 거예요. 이건 국룰이에요. 국룰이라기보다 그냥 마-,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사진을 찍어놨는데 없다고 하면 뭐 보통 그럴 리는 거의 없어요. 사진을 찍었을 때 고객이 고-, 음식이 없어요. 그러면 사진을 보내드려요. 그러면 보통 고객이 음식이 찾았다고 합니다. <laughs> 보통 찾았다 그래요.
진짜 없는 경우는 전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. 배달 대행하면서 한 번도 못 보고, 보통 사진을 보내드리면 없다고 하고 끝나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찾았다고 하고 끝나요. 그래서 사진 찍는 게 무조건 필수고요. 배민커넥트에는 상시적으로 사진 찍는 어플 기능이 있지만 쿠팡에는 상시적으로 찍는 어플 기능이 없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아, 이게 진짜 어찌 보면 배민커넥트와 쿠팡이츠 정말 큰 차이점일 수도 있어요. 배민커넥트의 경우에는 내가 콜을 잘못 잡잖아요. 그러면 제가 스스로 취소를 못합니다. 그러니까 막 오 킬로미터짜리를 잘못 잡았을 경우에도 고객센터에 요청을 해서, 어 이제 그걸 빼달라고 해야 돼요. 요즘에는 좀 그렇지 않아요. 예전에는 조리가 들어간 건 절대 빼주질 않았어요. 아무리 멀어도 가라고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에는 조리, 조리가 들어간 음식이라도 진짜 멀거나 말도 안 되는 거면, 어, 빼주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빼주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솔직히 잘못 잡았을 때 안 빼줄까봐 조마조마하기도 하고, 이거는 여러모로 영향이 크고요. 아, 여기서 쿠팡이츠가 이거 하나는 진짜 좋아요. 제가 스스로 배정 취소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배차를 뺄 수 있다는 거예요. 배차를 뺄 수 있기 때문에 쿠팡이츠 하면서 사람들이 제일 좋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콜을 내가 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래요. 저도 근데 그건 동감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쿠팡이츠 하면서 배정 취소, 그러니까 배차를 빼본 적은 없어요. 왜냐면 웬만하면 정 심하지 않으면 그냥 대충 기다려 드리거든요. 근데 음식이 뻔히 늦게 나오는데도 뭐 미안한 기색이 없다. 그럴 경우에는 저도 아마, 그럴 경우에는 저도 아마 취소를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해요. 이제 여섯 번째, 지금 현재 배민커넥트의 경우 수락률 뜨잖아요. 수락률의 경우에 그 콜 잡는데 영향을 미치진 않아요. 하지만 쿠팡이츠의 경우에는 수락률이 당연히 영향, 그 이건 초창기에 나왔을 때부터 그래요. 쿠팡이츠는 수락률에 따라서 이제 콜 들어오는 게 달라요. 배민보다 콜이 많이 없으니까 콜을 한 콜이라도 더 많이 받으려면 수락률이 높아야 돼요. 그러려면 거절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, 아, 그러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. 저는 배민커넥트 수락률 기준 평균 비마트가 없다고 하면 한 수락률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비마트 잘못 걸린 날, 비마트 계속 들어와. 잘못 걸린 날 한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기도 하는데 보통 평균 삼, 사십 퍼센트 수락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가지고 골라가면서 받으니까, 예, 수입 올리는 데는 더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, 쿠팡은 종료를 하면, 쿠팡이츠는 종료를 하면 그때 콜을 넣어주잖아요. 하지만 배민은 종료를 하지 않아도 그 다음 콜을 미리 넣어줘요. 이게 솔직히 진짜 사실 저는 배민커넥트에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. 다음 콜을 미리 넣어주는 거. 하지만 초보의 경우에는 주행 중에 뭐 그, 그 콜 알림이 뜨는 걸 봐서 또 보기도 힘들고 배달 완료하고 하는 게 또 초보의 경우에는 또 안심도 되잖아요. 그래서 쿠팡이츠처럼 배민커넥트에도 단건 배달하기라고 있어서 그걸 설-, 그 단건 배달하기를 활성화시켜 놓으면 쿠팡이츠처럼 종료를 했을 경우 콜이 들어옵니다. 다만 이제 나중에 수입이 더 높아지고, 어, 이제 더 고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단건 배달 그게 아니라 다음에 콜 들어오는 거를 계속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되겠죠. 당연하죠, 그거는. 그리고 배민커넥트의 아주 좋은 기능 중 하나, 제가 다른 영상에서 모든 영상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. 가게 업체랑 마찰이 있을 경우 말하지 마라. 고객센터랑 문의해라. 고객이랑 마찰이 있을 경우에 생길 것 같아도 말하지 마라. 고객센터랑 무조건 문의해라 라고 하잖아요. 이게 사람이 화가 나거나 뭐 하면 말이 잘못 나와서 와전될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 별로 싸우지 않고 그냥 조용히 해결될 것도 더 이제 크게 싸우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말을 안 하는 편인데요. 근데 보통 배민커넥트 이제 진짜 좋은 점이 업체 사장님들 중에 이런 분이 있어요. 어, 다는 아닙니다. 돈가스의 경우 솔직히 오 분 조리해도 오 분 안에 나오기가 힘들어요. 튀기고 준비해야 돼, 바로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듭니다. 오 분 안에 조리가 힘들어요. 근데 조리 시간이 짧아야 상해에 노출된다고 생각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어요. 조리 시간이 짧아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오 분을 찍어놓고 십오, 그러니까 초과 십 분에서 총 십오 분 걸려서 나오는 데가 있어요. 제가 아는 곳 중에 한 군데가 그러더라고요. 계속 몇 번이나. 그래서 배민 이 어플에 이제 문의하기에 가게 누르고 요청사항에다가, 아, 이 업체는 돈가스가 원래 오 분 안에 안 나오는 건데 오 분 안에 찍어놓고 초과 십 분을 맨날 넘긴다, 매번 넘긴다, 또 그것도 당연한 듯이 한다, 그런 내용으로 좀 나-, 남겨놓거나 하면 이게 저 혼자만이 아닌 많은 기사님들이 거기 갖다 이렇게 대기를 할 거 아니에요. 그 기사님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고객센터에서도 계속 그 거기다가 지시니까 그런 변경해달라, 그렇게 하지 마라, 십오 분 변경으로 찍어라 라는 식으로의 이제 내용도 가고, 나중에는 정상적이지 않게 했던 업체들의 잘못된 행동이 점차적으로 원래 우리 이제 배민 커넥트의 룰처럼 변해갑니다. 어, 뭐 그렇게 변해간 업체가 엄청 많아요. 예전에는 주문번호 안 붙여놓더니 주문번호 막 붙여놓는 업체도 있고, 라이더를 조금 막대했던 업체들도 라이더의 이런 항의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안 좋은 행위, 뭐 오 분 찍어놓고 십오 분 걸리는 걸 오 분 찍어놓고 하는 거 행위, 이런 것들을 나중에 그런 업체들은 다 이렇게 개선이 되더라고요. 왜냐면 계속 사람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문의하기 눌러서 거기다가 글을 남겨놓으면 고객센터에서도 연락이 가나 봐요. 그래서 그런 게 알게 모르게 쌓이다 보면 그렇게 이기적으로 조금 하시는 가게 사장님들도 좀 변하긴 하시더라고요. 쿠팡이츠의 경우에는 그런 건 없어요. 쿠팡이츠 어플에는 그런 거 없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, 이게 원래 배달을 할 때 누군가 저한테 전화가 오는 게 안 좋은 겁니다. 그러니까 불쑥 제가 어떤 상황을 걸려고 해서 인지하고 있다 거는 거는 괜찮은데, 저한테 계속 안 좋은 내용으로 전화 오는 게 안 좋아요. 예를 들어 뭐 제가 오배송을 했다고 쳐요. 오배송을 했다고 치는데 그걸 다이렉트로 저한테 계속 전화 오는 것보다 고객센터에서 저한테 안내를 해주면서 제가 그걸 인지하게끔 하는 게 진짜 안전하거든요. 그래서 배민커넥트의 경우에는 고객이던 상점이던 그 기사의 번호를 몰라요. 핸드폰 번호를. 하지만 쿠팡이츠에는 업체도 기사 번호 알고 고객도 기사 번호를 압니다. 이게 큰 차이점인 게, 이게 좀 사소할 수 있지만 이렇게 알려주는 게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제가 다년간 일을 해왔지만 다이렉트로 무슨 전화를, 안 좋은 전화를 받잖아요. 이러면 마음이 좀 그렇게 되고 신경 쓰게 되고, 또 신경 쓰다 보면 또 이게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. 일단 이 영상으로 어플 관련된 궁금증이나 이런 내용들은 거의 다 해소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. 어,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기다 내용을 다 댓글을 달아드릴게요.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